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크 흐름을 살펴보는 IT 뉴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영상은 러비뉴스입니다. PC 관련 부품 제조사 중 2021년 가장 핫했던 기업이라면 아마도 기가바이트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굳이 좋은 의미가 아니라고 해도 여러 가지 뜻으로 핫했죠. 자, 얼마 전 기가바이트는 자사의 Z690 메인보드 중 질소 방열 세트를 탑재한 오로스 타키온 보드를 통해서 12900K CPU는 8GHz를, 그리고 DDR5 메모리는 8.3GHz라고 하는 dual 8GHz대의 세계 기록을 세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발표 후 유명 overclocker인 이 디바우어는 자신의 유튜브 페이지를 통해서 이 결과는 가짜다라는 의견을 밝혔고, CPU-Z 검사팀 역시 이 기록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해당 기록을 무효화한다고 밝혔습니다. 기가바이트는 이 오버클럭 기록을 통해서 자사의 어로스 타키온 보드가 퍼포먼스에 최적화되었으며 이를 통해 이와 같은 기록을 만들 수 있었다는 형식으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며칠 사이 희대의 거짓말로 평가받고 있는 겁니다. 자, 또한 이 오버클럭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진 overclocker 하이쿠키는 예전에도 기가바이트와 함께 라이젠 5000 시리즈 프로세서 출시 때도 X570 오로스 마스터 보드로 6.3GHz로 오버를 성공했다며 홍보를 진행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기록 역시 라이젠 5000번대의 버그로 인한 것으로 밝혀져 기록 인증이 거부되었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 기록으로 인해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기가바이트 민심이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며 그 벤치 테스트에서 기가바이트 파워를 사용했다는 이야기는 왜 빠졌냐라는 비아냥거림도 받고 있습니다. 자, 여튼 이 내용에 대해 overclocker 하이쿠키가 문제다, 혹은 누가 주도한 거냐 등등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설령 기가바이트가 몰랐다고 하더라도 올해 기가바이트는 연이은 사건 사고로 인해서 회사 이미지에 상당한 타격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인텔 12세대 출시 후 아마도 Z690 보드나 상위 CPU를 구입하기보다는 i5급의 CPU와 B660 메인보드의 구성에 관심을 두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12400 CPU라든지 B660 메인보드는 내년 초에 출시 예정으로 알려졌는데요. 최근 ASUS 프라임 B660 보드에 관련한 유출이 있었습니다. 자, 유출에서 가장 관심을 끌었던 부분은 PCI Express 5.0이 아닌 PCI Express 4.0만 지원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비디오 카드를 통해서 보도된 내용을 보면 일단 유출된 스샷을 기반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저 내용이 특정 보드에 국한된 것인지 혹은 B660 보드의 전반적인 특징을 의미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어쨌든 가능성 측면에서 본다면 B660 메인보드의 포지션을 생각해 볼 때 PCI Express 5.0 미지원 부분의 가능성도 분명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DDR5 지원 보드 없음 뭐 이런 것만 아니면 좋을 것 같네요. 자, TSMC가 일본에 생산 공장을 지을 거라는 소식은 아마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관련 소식도 뭐 좀 시간이 지났지만 저도 역시 전해드렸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좀 더 구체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TSMC는 소니 세미컨덕터 솔루션 코퍼레이션과 협력을 하며 일본 구마모토의 TSMC 자회사인 재팬 어드밴스 세미컨덕터 매뉴팩처링을 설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소니는 해당 회사의 주주로 참여하며 이를 통해서 TSMC는 22, 28나노 공정의 제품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자, 건설은 2022년부터 시작되며 생산은 늦어도 2024년 말까지는 시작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TSMC와 소니 간에 이루어진 최종 계약에 따라 소니는 약 5억 달러를 투자하며 이를 통해서 전체 20% 미만의 지분을 확보한다고 합니다. TSMC는 일본의 1997년 TSMC 재팬이라는 자회사를 설립한 후 꾸준히 일본 반도체 생태계와 접촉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일본 내에 팹을 건설하고 생산하게 된다는 건 그동안의 노력이 나름 결실을 맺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일본 내 TSMC의 영향력이 좀 더 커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디지타임즈에 따르면 TSMC는 자사 N3 공정이라고 불리는 3나노 공정의 EUV 제조 노드를 내년 중 상용화할 예정이며 양산은 하반기에 시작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현재 TSMC의 N5 노드 용량은 대부분 애플 칩의 제조를 위해서 가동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보도된 내용이 맞다면 애플이 내년 중으로는 N3 노드의 주요 고객으로 넘어가고 AMD가 내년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 5나노 공정의 다음 세대 라이젠 프로세서 생산에 맞춰서 N5 노드의 생산량 일부가 AMD로 넘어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직 믿을 만한 소식이 나오진 않았지만 엔비디아 역시 다음 세대의 경우 TSMC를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현재 애플이 N3로 전향하게 된다면 이제 N5 노드를 AMD나 엔비디아가 주요 고객으로 넘어갈 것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TSMC가 이런 걸 보면 참 장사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삼성의 최근 루머들을 살펴보면 일단 좀 꼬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꼬임이라고 한다면 S21 팬 에디션과 S22의 출시일이 고작 한 달 정도의 여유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어쨌든 제품을 출시하고 최대한 많이 팔아야 되는 삼성 입장에서는 두 제품의 짧은 출시 간격이 세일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자, 그건 둘째 치더라도 삼성 엑시노스 칩 중 역대급 관심을 끌고 있는 2200 관련해서도 다양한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루머 이전에 오피셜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단 삼성이 11월 19일에 뭔가 이벤트를 예정하고 있는데 기존에는 이날 삼성의 엑시노스 2200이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 이유라고 한다면 11월 30일에 퀄컴의 2021 스냅드래곤 Tech Summit이 예정되어 있어서 이날 퀄컴의 스냅드래곤 898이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성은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11월 19일 이벤트에서 엑시노스 2200을 공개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엑시노스 2200의 공개라든지 출시는 11월 19일보다 늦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엑시노스 2200은 11월 19일에는 볼 수 없을 것 같고 이날 삼성이 뭘 발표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뉴스에서 전해드렸던 S22의 엑시노스 2200 미탑재 관련 루머에 대해서는 해당 루머가 나온 후 며칠 뒤 또 다른 내용의 루머가 나왔는데요. 일단 트위터를 통해서 최근 삼성 관련된 루머를 내놓고 있는 트론이라는 유저와 맥스 웬바흐라는 이 유저도 있는데 이 두 유저의 의견이 살짝 갈렸습니다. 자, 트론은 이런 식으로 지역별 삼성 S22 칩이 탑재되는 부분을 예상했는데요. 여기에 추가된 게 유럽 모델에도 엑시노스 2200이 탑재될 것이라는 겁니다. 자, 일단 지난 뉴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현재까지 나온 삼성 S22의 엑시노스 관련 내용은 오피셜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일단 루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내용들을 기본적으로 카더라로 생각하고 들으셔야 됩니다. 이러다가 좀 시간이 지나고 언팩 일자에 가까워지면 점점 사전 언팩에 가깝게 루머들이 정리가 될 겁니다. 늘 삼성이 그래왔듯이 말이죠. 자, 이번 주 초 AMD의 발표 이후 주가가 올랐고 엔비디아도 GTC 발표를 통해서 주가가 올랐었습니다. 그런데 엔비디아는 발표 시간 때문인지 개장 전 거래에서는 좀 올랐던데 정작 개장하고 나서는 그냥 저냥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시장 상황이 썩 좋지 못합니다. 갑작스런 하락에 무슨 일인가 싶으셨을 텐데요. 특히 AMD나 엔비디아 같은 기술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화요일 아침에 미 노동부가 발표한 10월 생산자 물가지수 상승 발표와 더불어서 미국 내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 그로 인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시장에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와중에 웰스파고의 아론 레이커스와 골드만삭스의 토시아 하리는 AMD의 목표 주가를 기존 137달러에서 170달러로 조정했습니다. 자, 일단 미국은 현재 인플레이션 영향과 계속 씨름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고민하고 있는 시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인플레이션 상황과 이를 통한 연준의 움직임에 관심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오늘은 생일인 분들만 계십니다. 네. 자, 11월 10일 미식조무사 샹키님이 생일이셨다고 합니다. 축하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요. 축하해드릴게요! <laughs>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조무사신가 봐요. 예, 좋은 직업을 가지고 계시네요. 하루 늦게 축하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어제 행복한 생일 되셨었길 바랍니다. 자, 또 11월 11일에 블랙아이님이 생일이셨다고 합니다. 하필이면 빼빼로데이 전날이 생일이다 라고 하셨는데, 빼빼로랑 선물이랑 이렇게 같이 받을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닌가?
뭐 설마 빼빼로도 받을 데가 없고 선물도 받을 데가 없는 건 아니겠죠. 여튼 어제 생일이셨는데 제가 눈치 없게 빼빼로 데이에 생일 축하드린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해요. 그런데 오늘 빼빼로 데이라고 하지만 저도 빼빼로 받을 일이 없거든요. 지금 몇 년째 못 받고 있는데 혹시 못 받으셔도 저 생각하면서 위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김진성님께서 생일이라고 축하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생일 축하드립니다. 뭐 다른 말씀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거 말고 더 할 이야기가 없어서 좀 그런데 내년 생일에는 다른 이야기도 좀 함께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빼빼로데이에 생일을 맞이하신 황지현님, 빼빼로 받으셨어요? 20대 마지막 생일이라고 하셨고 30대를 응원해달라고 하셨는데요. 먼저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쵸, 29살이 되면 좀 그래요. 뭔가 모르게 좀 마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29살 때 좀 그랬거든요. 15년 전인가 벌써? 아우, 좀 오래됐네요. 그래서 좀 가물가물한데 앞에 숫자가 2에서 3으로 바뀌는 게 그렇게 싫더라고요. 그래도 20대로 불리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마치 30대가 되면 세상이 바뀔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그때 같이 30대로 진입하는 친구들이랑 연말에 그 씁쓸함을 공유하면서 참 술을 꽤 마셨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런데 돌아보면요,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냥 다 똑같아요. 반면에 20대와는 다르게 30대는 좀 더 내 인생에 책임감이 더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지연님의 멋진 30대를 기대하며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지연님도 저도 그리고 저희 시청자분들 모두 앞으로 더 멋진 인생 한번 살아봅시다. 자, 오늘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